오늘 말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이것을 놓고 한번 설교를 나눠보겠습니다. 이건 하나하나씩 해야 하는 이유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살펴볼 때 좀 더 의미를 깨닫게 되고, 그리고 이게 이제 하나의 단계거든요. 그래서 이 단계가 끝나고 나면 이 단계로 넘어가요. 그리고 이게 같이 공존을 하게 되면서 이런 것들이 점차적으로 이루어져 가는 것인데, 보게 되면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라고 되어 있어요. 보게 되면은요, 하나님을 추구하게 되면은, 하나님을 추구하면 그러면 이제 거룩을 볼 수가 있거든요. 주님의 있는 거룩한 모습을. 그래서 베드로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주여 나는 죄인이소로이다, 나를 떠나소서라고 말했던 것처럼 이 거룩이 임하게 되면은요, 내 죄가 보이기 시작을 해요. 특히 이 내 죄를 잘 보려면은요, 성경을 꼬박꼬박 읽어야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내 죄가 보이가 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내 죄가 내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사람이 자기 스스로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리고 주님 앞에 나와서 애통하는 상태가 바로 이 애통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죄에 대해서 통회하는 거죠. 죄에 대한 통회, 대해 그 통회하는 마음. 구약으로 보게 되면은요, 이게 이제 시편 34편 18절에 되어 있어요. 시편 30, 그러면 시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4편이에요. 시편 34편 18절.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 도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또 보게 되면은 51장 17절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이여 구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로다. 그 다음에 보게 되면은 이사야에 있거든요. 이사야 57장 15절을 보게 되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이사야 57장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제 그 음란한 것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간음했던 백성들에 대해서 나오는 주제인데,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를 다시 한번 얘기를 하죠. 이사야 57장 15절입니다.
지존 무쌍하며 영원히 거하며 거룩이라 이름하는 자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거하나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거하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성케 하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성케 하려 함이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가난한 자, 겸손한 자, 그러니까 가난한 자의 영을 소생케 하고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케 한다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그리스어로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은요, 파, 라, 카, 파라칼레오라고 해요. 파라칼레오. 근데 이게 보게 되면은 이게 두 가지의 뜻이 있어요. 위로하다, 위로를 하다, 그리고 간구하다. 근데 이것을 다시 이게 근데 여기서는 수동태로 쓰였거든요. 그래서 파, 라, 클레, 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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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타이. 파라클레테 손타이라고 해가지고 이것이 이제 위로받다, 간구를 받는다는 뜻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이제 애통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게 된다는 것이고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받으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애통을 하게 되면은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정말 주님의 말씀에 비춰보니까 내가 이런 점들이 너무나도 주님 앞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를 계속 깨트리는 작업을 이곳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돌받친 우리를 그 돌들을 다 부셔뜨리고 완악한 마음을 가졌던 우리들을 그 말씀을 봄으로 말미암아서 그 말씀으로 깨트리시길 원하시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가지고 하나님 정말 성경 말씀에서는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라고 했는데 내 교만한 눈을 주님 앞에서 탄식하오니 주님, 주님 내 교만한 눈을 벗겨주시고 그리고 겸손한 눈으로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약한 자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런 것이 내게는 없습니다. 그리고 판단했던 마음들, 비판했던 마음들 주님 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애통을 하게 되는 것이죠. 왜냐면은 나의 안 된 부분이 성경을 읽으면서 보이게 되니까. 근데 이게 없다는 것은 좀 솔직히 말이 안 돼요. 저는 이제 기도를 하면은 매일매일 울 수밖에 없어요. 기도를 하면은 울음이 나온다. 왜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되고 그리고 그분의 이제 거룩하심을 점점 점점 느끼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다시 성경을 읽다 보면은 또 하나님의 그 크시고 위대하신 분이 어떤 분이신가를 깨닫게 돼가지고 울어요. 그래서 두 가지로 울게 되는데 첫 번째는 성경을 읽으면은 읽을수록 그 깊이를 가늠할 수 없어서 울게 되고 그리고 지극히 선하시기 때문에 그걸 이제 깨닫게 돼가지고 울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을 깨닫게 돼서 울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이제 내 죄가 보여서 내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울게 되는 것이죠. 이제 점차적으로 영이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이 내 죄는 조금씩 더 잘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뿐만 아니라, 그래서 그러니까 행동으로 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 생각까지도 볼 수 있게 되고, 생각 자체가 우리가 날마다 회개를 한다고 해도 아, 정말 내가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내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죄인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이 두 개가 같이 상호작용을 하면서 자라나게 되어 있어요. 시편 19편을 보게 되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요 근래 이제 좀 계속 하나님께서 시편 19편에 대해서 떠오르게 되고, 그리고 또 그것을 이제 읊조리다 보니까 참 은혜가 되었는데요. 보게 되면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말이 없고 언어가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 선율이 온 땅을 통하고 그들의 말이 세계 끝까지 이르는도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 방에서 나오는 신랑 같고 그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끝에서 나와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 온기에서 피하여 숨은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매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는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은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곧 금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 꿀보다 더 달도다. 또한 주의 종이 이로써 징계를 받고 이를 지킴으로 상이 크나이다. 누가 능히 자기 허물을 깨달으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의 종으로 고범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완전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대속주이신 여호와여, 내 입과 말의 묵상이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길 원하나이다. 이게 이제 보게 되면은요, 다윗은 그걸 깨달은 거예요. 세계가 말을 하는구나. 이게 자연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 크시고 높음을 우리는 아직도 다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건 이제 하나님께서 정말 천국에 가면은 깨닫게 되겠지만, 근데 다윗은 이런 자연들을 보면서 깨닫게 된 거예요. 아, 성령님께서 항상 임재하시고 계시고 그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다루고 계시는구나. 내 환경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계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깨우치고 계시는구나. 그런 것들이 이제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의 그 임재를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다윗이 그 크고 높으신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그리고 또 다시 그것을 이제 다시 어디서 보게 되느냐, 다시 그 자연의 이치를 말씀 속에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속에서 그것을 보면서 그 말씀이 꿀송이보다 더 달게 됨을 이제 깨닫게 되고, 그것을 이제 지킴으로 말미암아서 상이 크게 되는 것이고, 그 자기 허물을 깨닫게 되고 늘 주님 앞에 나와가지고 회개를 할 수 있었던 것이죠. 물론 다윗도 사람인지라 나중에는 크게 한번 넘어지지만 그것을 제외하고 나서 여호와 앞에 정직한 자였다고 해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이 통회하는 심령을 가지고 있어야 해요. 내가 만약 하나님 앞에서 눈물이 없다면은 주님 앞에서 아버지 회개의 영과 그리고 애통하는 마음을 내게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주님 앞에서 죄를 이길 수 없는 나 자신을 비춰보고 그리고 그것을 회개하고 그렇게 되면 성령님께서 그 통회하는 심령에 임하셔서 바른 길로 이끄시거든요. 거기에 있어서 키워드는 무엇이냐면은요, 내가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자 할 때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옳은 길로 이끌기를 원하시거든요. 내가 선을 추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을 행하십니다. 오늘은 이렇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라는 것을 대해서 나눠봤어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그 죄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고 그 죄를 주님 앞에 토하고 고백하고 끊고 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더러워진 예복들을 주님 앞에 열심히 빨아서 거룩한 세마포를 준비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그리하여 환난 날에 휴거되는 자 아니면은 순교하는 자로 주님께서 하나님의 인을 쳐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